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부활이 능력이 되고 있습니까? 부활이 능력이 되고 있습니까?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영어 제목은 쇼타임인데요. 시한부 인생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정년퇴임이 팔 일밖에 남지 않아서 몸을 사리는 겁쟁이 경찰관입니다. 그런데 건강진단을 받던 중에 진료카드가 바뀌면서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게 되지요. 그냥 죽기보다는 근무 중에 순직하면 보험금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날마다 위험한 현장에 자원해서 뛰어듭니다. 그런데 죽기로 결심하고 덤벼드니까 오히려 위험한 사건을 해결하게 되죠. 나중에는 훈장까지 받게 됩니다. 진짜 경찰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을 성도에게 적용해 본다면 예수를 주로 믿는 사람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부활을 믿는 사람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신앙과 삶은요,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부활을 믿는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줍니다. 이십구 절 말씀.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바울은 부활이 없다면 죽은 자들을 위해 세례를 받는 사람들은 왜 그런 일을 하는 것인지 묻습니다. 이 말은 죽은 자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죽은 사람의 무덤 위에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인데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죽은 성도들의 무덤 위에서 세례를 베푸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순교자의 신앙을 기리면서 무덤 위에서 세례를 받았던 것이죠. 순교자의 신앙을 이어받아 자신도 세례를 받겠다는 일종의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의도는 좋지만 형식만 남아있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것이었지요. 부활을 믿는다면 그에 따라서 삶도 바뀌어야 하는데 부활의 능력이 아무리 대단하다 하더라도 삶에서 이 부활의 능력이 작동하지 않는다면 부활이 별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로 영접함으로 부활에 참여하게 된 사람입니다. 가장 강력한 두려움인 죽음으로부터 승리한 사람이죠. 그러니 삶의 모습이 세상 사람과 달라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바울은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먹고 마시는 일에 마음을 빼앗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했습니다. 세상과 달라야 하는데 자꾸 세상을 닮아갔기 때문이죠. 부활을 자신의 능력으로 붙잡지 못했던 것입니다. 부활은 이론적인 교리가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에 작동하는 주님의 능력입니다. 바울은 부활을 믿음으로 붙잡을 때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언급합니다. 첫째, 부활이 믿어지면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세상을 살아갈 때 피할 수 없는 고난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지요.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두려워하거나 피하려고 하지만 성도는 고난 앞에서도 담대한 사람입니다. 부활의 능력을 믿기 때문이죠. 부활은 죽음 뒤에만 작동하는 그런 능력이 아닙니다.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문제가 크게 보이고 하나님은 작게 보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능력을 믿으면 문제는 작게 보이고 하나님은 크게 보이죠. 그래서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위험을 무릅쓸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둘째, 부활이 믿어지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삼십일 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은 날마다 자신이 죽는다고 고백합니다. 부활이 능력이 되려면 먼저 자신이 예수와 함께 죽어야 합니다. 내가 죽어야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기 때문이죠. 그럴 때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증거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되던 일들이 비로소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부활의 능력에 붙잡히면 내 안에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부활을 부인하는 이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들을 가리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자체를 알지 못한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임을 믿지 못했다는 것이죠.
사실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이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으로 믿지 않았습니다. 백세나 되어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사실조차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죽은 자도 능히 살려내실 수 있는 분임을 확신하는 데까지 믿음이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했을 때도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죠. 부활의 능력에 붙잡히면 담대함이 생깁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사심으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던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부활이 지식이 아닌 능력으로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바로 알면 부활이 믿어지게 되죠. 부활이 믿어지면 우리 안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라기는 부활의 능력에 붙잡혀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부활은 이론적인 교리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에 작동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두려움과 염려에 붙들려 살 때가 있죠. 부활이 지식이 아니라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연결되도록 주님을 바로 알게 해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부활을 믿음으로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로 살지 않고 하나님은 죽은 자도 능히 살리시는 분임을 확신하는 믿음까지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